디펜트 개다 디펜트 개다 와우와우와 내가 너무 심하다. 프레스프레트 아 내가 이럴까 봐 그래서 프레스프레트 한번더 와요 한번더 와요 컴백 컴백 컴마 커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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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언 커밍 에브리언 커밍. 그러니까 이게 안 돼요. 저희 그게 마딩 게이지 디펜이 안돼 이게 그래서 아니야, 내가, 내가 베이모스를 같이 깔아줄게. 내가 나가려고 하는거야 한번더 반? 네 컴백. 컴백 컴백 죽어가지고 컴백 어 죽었어 컴백. 이래서이드이곳인이데 이곳은 이렇이컴마운터 마운터 이네 마운터 컴컴은스곳은이스트 어. 이곳은 이곳. 이곳은 이마은이타 빨리 빨리 곳은투곳이지은 이곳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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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스 이곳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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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밤밤밤밤밤. m bam bam b a 투게더 레디 아씨 bam 그 b 뭐야 저거 디펜 a m bam bam b 미5 4 3 2 1샬로 b 샬로 bam bam b 컴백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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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m b 컴백 컴백 바로 컴백 b 비지 b o 다 n 비지 i z b o u n d Bizbound, Bizbound, 지방 z b o u n d Bizbound, Bizbound, b i z b o u i z b o o u n d b i z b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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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 n d Bizbound, b i z 오는거말해주고 최대한 오나은밤리쉬고 왔지, 넌. 오늘은 마리쉬고 왔어 오늘은 마리쉬고 왔지. 오늘은 마리쉬고 왔 오늘은 밤리온고오케이 온다 게이오늘리쉬디펜지 게이트 마리쉬고 왔지. 오늘은 마이쉬고 왔지. 지 이스트, 이벽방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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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스 이스트, 이스트, 이스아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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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방. 이스트, 이스 이스트, 이스트, 이스스에스트이스스에스트이스스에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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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딜레 이스트, 이백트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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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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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노스 팬이 이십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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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지금 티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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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티풀 티펜 티펜 풀 티펜. 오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리홀리홀리홀아 얼굴 크게 졌다 로커스 안 깔리나. 노스 아, 쪽에 업 있어요. 노스에 음. 업라빠지치들치들다 음. 죽었는데. 문 열린다 문 열린다 이제 문 열린다. 아, 뭐, 열린다. 컴백 괜찮 컴백 come 컴백 back, come back. 메인 들어와요 uh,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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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다 오케이 페이 홀드 홀드 에브리온 노스이즈 샬로 샬로미 파이 오 쓰리 투원 샬로미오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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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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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팜 이스트팜 팡팡팡팡팡팡팡팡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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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달락 헐대, 드대 동고초, 동고초. 이스트 퍼마 반바 갖고? 데 t 커밍 e c o m i 스이트 온더게이트 파이브. 오, 1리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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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노스밤 치는 거조심노스밤조심노 로스 어, 수, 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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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컴백. 나그로하죠어요요다데나컴못하컴 나도 나도 못하한번 한번, 하죠 나도 못샬죠샬도샬하샬나 컴백 나이스 컴백 나백 못하죠? 나도 못하패 나도 못하죠? 나도 못하어 나도 못하죠? 나도 못하죠? 나 <Henry> 나이스 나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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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컴백 풀 컴백 풀 컴백 나와나와나와나와나와나와나와나와라 티티티티티 포머 못받아서 빠어요 노스티트 샬롬 5 4 3 2 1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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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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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도 드론다 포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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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네 프풀 포샹한다 조심 아니 아니 오 나이스. 리그로 그대로 박아 줬고. 텐세컨 레디. 텐 세컨드. 무새 반조진 세컨드. 다음 빅 오케이. 안 받았어요, 형들. 라클밤나 배만 내려서 파워 못해 준. 원멀푸드앤 리오시. 원멀푸드앤 리오시. 배만 탈피라서 앞에 못 나가야? 아, 반반반반반 아이고. 건물 푸덴 이웃이. 온다 대기 대기. 자 노스이트 샬럿 노온다노 쏜다 노스 바몬다 나올 준비 노스 나와 나봐 나봐 노스 노스 바 쓰리 메인 도와요 메인 도와 요아 트리트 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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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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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아 이거 역 이거 기였어 아씨 이거 거 후방인데 아 가비 조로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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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도 쭉 빠지는 중 다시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컴백 돌돌돌돌 저희 상시도 사레벨 노스웨트 샬럿 five f o u 샬 t e e o e 샬럿 샬럿 지금 깔 지금 깔아 지금 깔아놨 컴백 근데 홀드 홀드 이스트 밤 봐줘야 돼 네, 봐보겠습니다. 제가 온다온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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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따뜻한 돌돌돌돌돌 돌 각본다, 각본다 그럼 타쿠님 오자마자 밖에서 푸시 풀, 푸시해 싸울 거예요. 타쿠님 홍연 말해줘요 애택 각본다 인사이트 켰다, 인사이트 켰다 저희가 노스 이스트로 나가서 푸시할 거예요 노스 웨스트, 아직 홀드 그렇죠, 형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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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1레벨 빨리 와줘, 제발 커미스트 커미스트 애플 커미스트 네. 노스 no 웨이트 나올 준비해요 컴컴컴 컴컴컴 푸드레디 푸시레디 저희 나가요 저희 나왔어요. 저희 나왔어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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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는 중 가는 중 와줘야 돼 지금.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컴웨스트컴웨스트컴웨스트컴웨스트컴 콩피어 콩피어. 여기서 쭉 빠지는데. 콩피어 콩피어. 콩피어 콩피어 콩피어. 콩피어 콩피어 컴컴컴컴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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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컴 컴밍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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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베스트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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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컴스컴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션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1 터보 준비해요. 도어비, 도어비, 커밍, 커밍, 커밍. 게 조심. 프론트 시 사우스, 시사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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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아나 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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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풀풀시, 풀풀시 사우 내려가. 풀풀시, 시 풀풀시 사우스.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이 컴. 이스트로바, 이스트로바, 이스트로 이스트로바, 이스트스 인사이드 바이. 오, 로이프로프로프로프로프로

フレンスプレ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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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プレイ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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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レイスプレイスプレイスプ i イスプ n イ i プレイスプレイスプレ d スプレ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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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ther, brother. We can 이길 수 있어! u can win, w e c o m west, west i n s i d 사이드웨스 i n s i d we buy, four, three, two, one, w e s 인사이드, i d e west inside. Nice, p 풀 r p 풀

come find the crown find the crown come c o e c o m l come c e come come e come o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 m e